강준수입니다. 뭐 이벤트가 여러 개가 등장을 했는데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보면은 뭐 라이트 버닝이 나온다고 하네요. 6월 1일이랑 그 다음 6월 6일. 요즘은 연속으로 안 하고 그냥 단일로 하더라. 양일간 강화 부스트 이벤트 25%겠죠 무조건. 네, 35%는 요즘 절대 안 주더라고. 그리고 라이트가 아니라 조금 딥한, 그런 이벤트에 뭐 35%를 주긴 할 텐데 아마 추후에도 거의 안 주지 않을까, 싶네요. 그리고 5월 31일 1일간 결승기념 사전 접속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. 뭐 그냥 접속만 하면 뭐 주겠죠? 그리고 2차 드디어 이제 이거 2차 후반전이 시작이 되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은 좀 맛이 없어졌어. 초반에는 좀 맛있었는데 요즘은 뭔가 계속 이제 브론즈 상자도 너무 많이 나오고 좀 맛이 없어졌어. 그리고 이 2차 보상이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2차 접속 보상. 이거 보상받기 누르셔야 보상받을 수 있어요, 이거는. 그리고 프리미엄 PC방, 그리고 시간 누적 주말 접속 코인 보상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2차지. 보상은 7월 1일까지. 근데 아직 참여가, 그냥 변경만 되는 거구나. 나 이거 90시간 다 채웠거든요, 저는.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쇼츠로 영상을 진행했는데, 모르고 까버려가지고. 그리고 아이콘 로드, 근데 이거는 너무 자주 교체돼. 이게 3500개를 채우는데 보통은 진짜 빠르면 한 3개월이잖아요. 두 달에서. 왜냐면은 이제 월 넘어가면서 그 플레이어스 멤버십 거기서 한 몇백 개씩 풀고 막 이러다 보니까, 근데 너무 보상 교체가 잦아요. 예. 요즘은 3, 4조가 정배였죠. 그렇게 하고 끝이라고 합니다, 이벤트가. 그리고 뭐 점검은 오후 2시까지, 앞으로 3시간 정도 남았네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벤트 잠깐 알아봤습니다. 이벤트 정리해주는 채널이 딱히 없어서 제가 바로 알아보고 켜봐서 진행을 해봤습니다. 빠이빠이.